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좋은 아침이죠? 네, 정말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이 장 시작하는데 우리 기도를 시작할까요? 주님, 오늘 정말 죽음을 앞에 두고 잠을 잘 수 있는 믿음에 대해서 배울 텐데 우리도 해방시켜 주시고 모든 우리를 붙잡고 있는 모든 것에서 주님 믿음을 통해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말씀 묵상보다도 그냥 전체적으로 쭉 읽어나가면서 어, 성경 공부식으로 말씀을 인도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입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을세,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자, 하, 정치꾼들은 뭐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죠. 네. 정치적으로 이용해 먹는 거죠. 뭐 여기서 나오는 이 헤롯 왕, 아그리파 the first, 첫 번째 아그리파. 이 헤롯이 누구냐 하면 그 손자예요. 누구, 누구 손자냐 하면 그 예수님 죽이려고, 그죠? 동방에 저기 와가지고 박사들이 와가지고 아 그쪽 지역이다 그랬더니 거기 있는 애를 다 한 살에서 두 살까지 다 죽여버렸죠. 예수님은 딴 데가 있는. 그래서 그 지역에서 통곡이 들린다. 그, 그 손자 녀석이, 손자 녀석. 아그리파. 막나라죠, 이 친구도. 그리고는 무슨 뭐 특별히 크리스천을 미워하거나 싫어하거나 그게 아니라, 아니 뭐 여기 뭐야 야고보를 칼로 죽였더니 너무 Jewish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아 그래? 이거 봐라. 아 그럼 시간을 딱 맞춰서, 그죠? Jewish 사람들이 많이 오는 그 시간에 딱 피터를 죽이면 이제 서로 이제 맺는 거죠. Give and take죠. 내가 너희들 이렇게 기쁘게 해줄 테니까 정치적으로 써먹는 거죠. 반대하지 마라. 근데 어느 정도로 확실하게 죽이려고 그랬냐면 옥에 가둬놓으면 못 나오죠. 그때 당시 어떻게 나와요. 근데 군인을 열여섯 명, 네 명이 위에 자고 네 명이 밑에 자고 네 명이 오른팔 옆에 자고 네 명이 그러니까 뭐 쭉 둘러싸가지고 그걸 또 어, 묶어가지고, 그죠? 두 군데나 쇠사, 두 쇠사슬에 묶었다 그랬어요. 그것도 쇠사슬에 묶었어요. 꽁꽁. 그리고 문 밖에서 옥을 지켜야 하니. 자, 말씀해 보니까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와, 대단하죠? 그런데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근데 이제 군인들은 눈을 멀게 했나 봐요. 확 빛나면 베드로가 턱 일어날 줄 알았는데 왜? 뭐 죽기 전날인데 잠이 오겠어요. 근데 보니까 너무나 쿨쿨 자고 있어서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니 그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여러분 이런 믿음을 갖고 계십니까? 내일 사형이야. 여러분 내일 사형이라고. 오늘 저녁 잠이 오겠어요. 대단한 믿음인 것 같아요. 사형 전날 푹푹 자게 하는 믿음. 너무 멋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어떤 믿음이 있었어요? 주님이 부르시기 전에 내가 안 죽는다는 믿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부르시면 가는 거고 그건 누구도 못 막잖아요. 아니 주님이 안 부르면 안 죽고 부르면 가는 건데 뭐 그렇게 죽느냐 사느냐에 목을 매냐. 그죠? 이제 사도행전 오 장에 베드로가 감옥을 나온 적이 있으니까 이제 그 얘기를 들었으니까 헤로드는 열여섯 명을 아무리 하면 뭐예요? 아직 갈 날이 아닌데. 이거 어떻게 돼? 온 교회가 기도를 했다 그랬어요. 온 교회가. 그를 위해 온 교회는 그를 위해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기도하는 대상은 오히려 잠자고 앉아 있어요. 그 어떻게 됐어요? 빛이 막 비치면 깰 줄 알았는데 안 하니까 옆구리를 툭툭 차면서 야 일어나 베드로. 천사가. 그리고 하자마자 어떻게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겨지고 천사가 이르되 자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완전히 뭐 그냥 다 벗고 그냥 자고 있어요. 확실하게. 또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게 한대. 겉, 겉옷조차 완전히 뭐 그냥 편하게 자는 거였어요. 신발도 신고 띠도 두르고 겉옷도 입고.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난을 보는가 하니라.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여러분 이런 거 체험하시죠? 저도 어저께인가 어, 자는데 제니도 그래요. 한 시에 같이 자기도 일어났는데 한 시쯤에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이게 꿈인가 생신가 하는데 갑자기 이 왼쪽 팔이 마비가 오면서 이쪽으로 이렇게 머리 올라가더니 이쪽. 그래서 내가 아, 이게 바로 말하는 stroke라는 거라고. Stroke, 이렇게 머리에서 피가 터지면 stroke 온다 그랬는데 내가 stroke 오나? 왜 왼쪽 손이 마비가 오고 이게 터, 터진 것 같이 막 빡빡 너무 아픈 거예요. 근데 아, 이게 꿈인가? 아, 이게 생신가? 아, 꿈 같아. 왜냐하면 어, 내가 stroke를 할 이유도 없고. 근데 그런 비몽사몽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너무 막 진짜 죽는 죽는 것 같은, stroke를 하는 것 같은 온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아, 이게 내가 꿈이야 생시야, 뭐 옷도 갈아입고 뭐 하는데, 응? 내가 이거 환상을 보는가 이게 이게 리얼리티인가 모르는데. 근데 보세요. 예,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를 통한 쇠문에 이르니 쇠로 된 문, 문이 저절로 덜컹 열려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완전히 감옥에서 나와가지고 큰 거리를 나와가지고 딱 나오자마자 천사가 곧 떠나더라. 없어져 버렸어요. 이거 뭐 Heavenly Man이라고 중국 사람이 쓴 거 있어요. 천, 하나, 하늘의 사람인가 그 간증에 나와요. 중국 prison을 그렇게 나왔다는 거죠. 중국 prison, 공산당 prison을 어떻게 걸어 나옵니까? 그냥 걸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책 써가지고 뭐 유명해졌죠. 그런 거예요. 그냥 뭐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아무도 못 막아요. 그 열여섯 명이 뭐 다 쿨쿨 자고 있는 거예요. 문은 저절로 턱 턱 열리고 손에 있던 쇠사슬은 턱 풀리고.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실 줄 알겠노라 하여. 와우. 여기서 어 뭐야 곧 떠나니라 그러면서 뭐야 Herod from all the expert now that we know, 그죠? 그리고 delivered, 하나님이 나를 손과 백성의 기대에서 벗어나게 벗어나게 한다는 헬라어가 experio, except, exerio, exerio, exerio라는 단어예요. exerio라는 단어는 여러 가지, 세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이 세 가지 의미가 한꺼번에 베드로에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어떤, 어떻게 이루어지냐 하면 exerio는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냐 하면 첫째는 deliver, 해방을 받았다. 내가 deliver out, 내가 거기서 뽑아져 나왔다. 감옥에서 나왔잖아요.
내가 지금 있는 상황에서 나와야 되는, 내가 있는 이 bondage에서 나를 붙잡고 있는 이것에서 deliver. 두 번째가 쇠사슬이 끊겼다, 없어졌다. 나를 붙잡고 있는 없어졌다. 그리고 두려움과 위험에서 내가 해방받았다. 이 세 가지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 단어에. 근데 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지금 베드로에게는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가 감옥이라는 상황에서 deliver out 되고, 쇠사슬에서 set free 되고, dangerous. 아, 죽, 죽는 거 외에 더 danger한 게 뭐가 있어요? 죽음 바로 전날 뭐야? deliver out. 와, 저는 이런 경험을 해보셨어요. 근데 그것이 딱 길가에서 천사가 홀연히 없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셨구나. 할렐루야. 저도 뭐 천사가 뭐 갑자기 없어진 건 아니었지만 룩셈버그라는 데 가서 길을 잃었어요. 이제 룩셈버그라는 데서 영어하는 교회를 찾아가려고 구글 맵을 프린트를 해가지고 들고 한 사십 분인가 오십 분 헤매다가 길을 잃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맵 자체가 틀렸어요. 그, 그 교회 인터넷에 떠 있는 맵 자체가 틀리고 다른 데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 맵을 보면서 다른 데 지역에서 있는데 그 교회도 한 삼십 분 늦었는데 와, 어느 지나가는 도시에 아무도 없어요. 선데이 모닝에. 내가 어떤 친구 하나 지나가는데 야, 너 이름이 뭐야? 그랬더니 게이브리엘이래. 게이브리엘. 천사 이름 아니야, 게이브리엘. 내가 이 교회를 가라 했더니 어? 이 교회는 우리 내가 지금 가는 교회인데 이 맵은 틀리네요. 그리고 나를 인도해서 가는 거예요. 와, 그때 만약 그 게이브리엘이 탁 없어졌으면 끝냈을 그죠? 근데 예배 끝나고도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게이브리엘이 날 데리고 왔다고 담임 목사한테 아, 그러시냐고. 우리가 지금 교회 예배당을 짓고 여기서 마지막 드리는 예배고 웹사이트 쓴 건 잘못된 건데 어떻게 찾아오셨냐고. 그래서 내가 천사가 인도해서 왔죠. 그래서 뭐 게이브리엘 천사니까. <laughs> 근데 어쨌든 천사는 안 없어졌지만 그러한 어떤 하나님의 그 섬세한 인도하심. 그래서 인도하시고 또 하시고. 여러분, 어, 근데 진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잠 못 자는 밤이 있습니까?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못 자세요? 너무 힘들어서. 뭐가 이렇게 힘들어요? 하, 돈이 없어서, 건강이 아파서, 관계가 깨졌어, 인생이 의미하지 않아서, 무의미해서. 지금 베드로는 사형 받기 전날 막말로 자빠져 잔 거예요. 얼마나 잤냐면 천사가 옆구리를 치면서 일어나라 좀, 그만 일어나, 그만해라 이제. 가자, 나가자. 자기는 지금 구원을 받는지도 모르고 그냥.
밤에 혼자 탄탄대로 큰 boulevard에 서가지고 보니까 자기를 인도한 천사가 없어져 버렸어요. 어? 내가 지금 천사를 따라온 거잖아. 이 꿈이 아니었구나. 나 살아있구나. 할렐루야. 여러분 좀 그런 체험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좀. 저도 무슨 근데 왜 잠을 못 자냐고. 돈 문제 얼마나 얼마나 힘드세요? 죽을 것 같아요. 죽 목숨이랑 바꿀 정도로 힘드세요? 당장 내일 밥 먹을 거 없습니까? 일용한 양식, 저녁에 먹을 음식이 없습니까? 떨어졌습니까? 아니면 진짜 뭐 당신 죽이겠다고 벼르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면 관계적, 누구 미워하는 사람, 용서 못하는 사람, 그 분해, 내가 너무 분해가지고 잠이 안 와요. 너무 많이 먹어서 체해가지고 잠이 안 왔어요. <laughs> 왜 잠을 못 자냐 말이에요. 그 못 자는 잠의 해결은 믿음입니다. 어떤 믿음? 하나님 손에 내 인생이 잡혀있고, 하나님 손에 내 경제적인 문제가 잡혀있고, 하나님 손에 건강의 문제가 잡혀있고, 내 하나님 손에 관계적인 문제가 잡혀있고, 하나님이 안 하시면 할 이유도 없고 하나님이 하시면 이루어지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렇게 믿으십시다. 그리고 우리 기도하십시다. 오늘은 기도합시다. 기도로 하루를 마칩시다. 아, 마치는 게 아니라 하루를 시작하고 정말 이러한 예수님을 체험하는, 이러한 성령 하나님을 체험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그렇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셔서 베드로가 있던 모든 곳에서 이렇게 하나님은 풀어주시고 세트 프리 하시고 두려움에서, danger에서, 정말 위험에서 풀어주셨는데, 하나님, 우리는 왜 이렇게 믿음이 모자라서 죽이겠다는 사람도 없고 그렇게 힘들지도 않은데 그것 때문에 잠 못 이루고 분노하고 용서 못하고 걱정하고 근심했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우리는 더 이상 그런 잡다한 것에 우리 자신이 좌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믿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천국에 데리고 가시고 그 중간에 있는 모든 일을 내가 열심히 내가 본분을 지킬 수 있는 무가 본분의 복음을 가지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여러분? 네, 오늘 정말 베드로의 믿음 위하여 베드로와 같이 사십시다. 자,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사랑합니다. 내일 봬요. 오늘 부흥하고 승리합시다. 아멘. 바이.